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보사 정대영입니다. 네, 옥추보경의 지경 이제 제14장까지 왔네요. 이 강의를 꾸준히 보시는 분들도 저는 상당히 존경스럽습니다. 이 지겨운 강의를 대신에 이 강의를 꾸준히 따라서 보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제가 안진거리 경문을 자주 읽고 쓰고 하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때 안진거리 경문에 나오는 내용들의 그 상당한 부분이 이런 옥추보경이라든지 도경에서 차용한 내용들이 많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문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이 옥추보경이 비록 여러분이나 내가 전혀 몰라도 상관없는 경이에요. 근데 안진거리 경문을 이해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도경에서 흘러나온 어떤 신의 구조를 우리 무속인들이 고대로부터 이렇게 전해 내려온 우리가 느끼는 신의 이름과 도경에서 느끼는 신의 이름들을 갖다 좀 믹서해 놓은 부분이 많기 있기 때문에 신장이다 장군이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갑오십구수가 장군 이런데 이 어떤 느낌이 있잖아요. 느낌이. 우리 무당들이 진짜로 신령님이 오실 때 이 양반들이 저기 빨간 옷 입은 할아버지가 뭐예요? 하얀 옷 입은 할머니가 왜 이거지? 머리에 삐쭉삐쭉 관을 썼어요. 칼을 들고 와요. 이러고지. 이 양반들이 직접 내가 이름을 대지 않는단 말이에요. 직접 이름을 대지 않는데, 그래서 이 느낌과 어떤 보이는 모습을 너한테도 나한테도 A한테도 B한테도 개똥한테 쇠똥한테 김보사 이보사한테 공통적으로 아, 우리는 이런 양반 이렇게 부르자. 그래서 이걸 정한다 그래. 정해요. 이 정할 때의 기준이 이름이라는 건 생소하잖아요. 만들어내는 게 이 도경에서 나오는 도교에서 조교에서 말하는 이름하고 우리가 느낌하고 비슷해. 그럼 그 이름을 갖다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도경을 옥추보경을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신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렇다고 이 옥추보경에 다 적용을 하는 건 아니고 옥추보경이 너무 허술한 게 많기 때문에 제 14장에 오뢰 참감장이라 해요. 오뢰 참감이라 그래. 참감. 근데 이 오뢰라는 것은 막연하게 동양에서 나오는 오방을 의미하는 오방.
다섯 가지 방위를 말하면서 이때 오뢰는 모든 저 위에 있는 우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옥추보경에 우리가 말하는 주신의 이름이 구천응원 뇌성부화천존이란 말이에요. 그 뇌성부화천존. 이 뇌성부화천존이라는 말은 뇌성부화천존 할 때 신을 어떻게 느끼느냐. 신장 때 말할 때, 신장 때 강의에서 신을 어떻게 느끼냐. 바람처럼 느낀다. 근데 바람보다 더 어마어마하게 느끼는 천둥 번개를 신으로 느낀다. 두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뇌성이라고, 뇌성. 근데 이 뇌성 천존께서는 우레소리 같이 여러분에게 느껴진다, 이런 말인데, 이때 오뢰라는 거는 이 천존께서 분화된 모습 같다. 분화된. 그래서 오뢰 천존의 어떤 모습이 참감, 참이라는 거는 이제 모가지를 자른다 이런 말인데 벌을 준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감한다는 건 헤아린다, 살핀다, 보살핀다. 근데 보살핀다는 것보다는 관찰한다, 감시한다 이런 게 더 많아요. 그래서 뭐 선악을 구분한다 이런, 잘못하면은 오뢰께서 잘못을 저질렀을 때 이거는 저 하늘에 있는 뭐 누가 잘못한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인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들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내가 거기에 대한 어떤 벌을 내릴 거다 이러면, 이거는 이제 도경에 아니면 도경이나 종교의 가장 기초적인 저 너가 뭘 잘못하면 하늘이 벌을 줄 것이다, 이런 내막이 깔려 있는 거예요. 오뢰 참감잠이라는 저 하늘의 오뢰께서 너희들을 살펴보고 관찰하고 있다가 그때 태상이견 이 감지라 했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럴 때 너희들이 뭔 잘못을 했을 때 벌을 줄 것이다. 그때 천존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세 도미, 말도 어렵네. 세쇄 도미, 세상이 쇠락해가고 도가 미미해지고 세상 사람들이 점점 성경에서 소돔과 고모라를 말하는 거야. 소돔과 고모라. 인간들이 살면서 인간은 저 불교에서 욕계라 그러잖아요. 욕계. 욕심으로 사는 세상이란 말이야. 욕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욕심으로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욕심이 도가 지나치다 보면은 애어른도 몰라본다. 그럴 때 세상이 쇠락했다고 말하는데, 세상이 쇠락해 가면은 도가 미미해진다는 거야. 도가. 이 도라는 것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더 심도 있는 강의를 한번 여러분에게 해드리는데, 그때 세상이 쇠락하고 도가 미미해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을 때 하늘에서 어떤 처벌을 내릴 것이다를, 그래서 이 오뢰 참감자는 전반부, 중반부, 후반부로 나눠져요. 그때 이 인간에게 일어난 일은 인무덕행이라 사람이 덕을 베푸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세상이 쇠락하고 도가 약해지면, 도가 약해져서 덕을 안 베푸는 건지 욕심이 많아서 안 베푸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불충 군왕, 임금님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이 천존께서 나한테 충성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임금님에게 충성을 안 한대요. 이런 것이 이제 종교가 이 나라에서 살아남으려면 별 수 없는 거야. 임금님한테 충성해라. 충성 안 하는 것도 죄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도경이 불교와 유교와 이 짝퉁이 돼버리는 거야. 한꺼번에 섞여서. 그 다음에는 불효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는 일이 생긴다. 그 다음에 불경 사장, 스승님과 어른에게 공경한 마음을 갖지 않는다. 불우 친 형제, 형제간에 우애 있지 않다. 불성 부부, 부부지간에 성실하지 않다. 불의 부모, 친구간에 의롭지 않다. 결국은 이게 가장 인간사의 가장 원초적인 얘기잖아요, 우리가. 내 삶인데 이것은 거의 유교의 덕목이라면, 유교. 뭐 불사이거녀, 불사이치녀, 뭐 사친이호며 뭐 이렇게 해서 친구 간에 우애 있게 지내고 가족 간에 화목하게 지내고, 이 불교에서 말하는 우리가 가라는 거야. 가. 국도 가요. 국도 가요. 집안도 가죠. 그래서 가문이다, 국가다 이렇게 할 때 집안과 사회의 어떤 인간의 사회세상의 테두리를, 사회세상의 테두리를 말하는 건데, 이 사회세상의 테두리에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우리가 법으로도 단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것은 도와 덕이라는 거예요. 덕. 그런데 이것을 하늘에서 이거를 관장한다고 하면은 인간이 태어나서 당연히 덕을 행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이거는 그냥 덕목이란 말이야. 근데 이걸 잘못했을 때 하늘에서 벌을 준다면은 이거는 조금 어불성설이란 얘기죠. 그때 이제 여기까지는 양념으로 사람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고, 여기서 이제 드디어 천존이 진짜 이 도를 팔아먹기 위해서 불의 천지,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거나, 하늘과 땅을 두려워하지 않거나, 그 다음에 불구신명, 이 구라는 것도 이 외라는 거나 구라는 것도 다 두렵다, 삼가하다 뭐 이런 건데, 이 외를 쓸 때나 구를 쓸 때보다 이 어떤 신뢰도에서 내가 믿음이라든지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은 그냥 막연하게 믿는 거고, 신은 내가 그래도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따라야 되는데, 신명을 마음속에 우러나서 따르지 않거나, 하늘에 대해서 내가 존중하거나 두려워한 마음이 없거나, 하늘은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내가 뭐 두려울 거 없잖아요. 사실은 하늘이 뭘 두려워. 날씨 좀 추운가 보다, 더우면 더운가 보다 하면 되지. 근데 이때 천지라고 할 때 이 하늘은 이 단순한 우리가 저 구름이 떠 있고 땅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천존을 말해요. 또 이때는 천존을 암시하는 말이란 말이야. 이게 결국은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 새끼가 있으면 이런 말이야. 그 다음에는 불례 삼광이라는데, 이 삼광은 우리 그 지경의 제3장인가 나오는 삼종구령장에 이 삼광은 우리 몸에 있는 삼종구령, 이 삼혼구백이랄 때 삼혼을 다른 말로 삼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삼혼이라는데 이 삼혼을 다른 말 여기 옥추보경 지난 강의 한번 찾아보세요. 태광, 유정, 상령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태광, 유정, 상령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아무튼 찾아보세요. 제가 캡처는 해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는 불중 오곡. 오곡이라는 말은 반드시 다섯 가지 곡식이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사는 모든 쌀, 보리, 콩, 수수, 조, 옥수수 뭐 근데 이것을 중요하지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 어디서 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그 다음에는 신삼구사, 몸이 세 개고 입이 네 개라는 말은 내가 변덕을 부린다, 아니면 이간질을 한다, 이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간에 붙었다 슬기에 붙었다, 낮에는 쥐가 됐다가 밤에는 박쥐가 됐다 하는 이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신삼구사. 그 다음에 대칭소두, 큰 저울과 작은 말, 이렇게 되는 말은 이거는 남을 속인다는 거죠. 속이는 거. 자기 자신을 속이든지 저울이 컸다가 말이 작았다 한다는 말은 요거는 하나의 그냥 은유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인간 세상에서 가장 원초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덕을 베풀지 않고 살거나 임금님에게 충성하지 않거나 부모에게 불효하지 않거나 스승님과 어른을 공경하지 않거나 형제간에 우애 있지 않거나 부부간에 성실하지 않거나 친구간에 아주 의리를 지키지 않거나 그 다음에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거나 신을 무서워하지 않거나 내 몸 안에 있는 삼광에게 예를 피하지 않거나 곡식을 중요하지 않거나 너가 왔다 갔다 마음이 왔다 갔다 입이 왔다 갔다 하거나 남에게 눈속임을 하거나 이런 상황이 되고, 그 다음에 살생해명, 생명을 함부로 죽이거나 목숨을 빼앗거나, 인백기천이라, 너가 100명이 됐다가 스스로 1000명이 됐다가 내 마음의 갈피를 못 잡는 것 상태를 얘기해요. 인간의 마음이 갈대 같다고 하지만 내 마음속에 사람이 100명이 됐다가 스스로 1000명이 됐다가 저 사람을 바라볼 때 저 사람에 대한 내 마음이 100가지가 됐다 1000가지가 됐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간사, 음사, 이거는 이게 간사스러울 것이 내 스스로 간사하거나 사음이라죠. 사음, 음란한 마음 행동 생각을 한다. 그 다음에 요무 반역, 요사스럽고 속이고 남에게 반대하고 역행을 하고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는 종미지자, 아주 그 사소한 일을 지극히 아주 사소한 일, 그냥 껌딱지 같은 일에 목숨 거는 사람들이 있죠. 작은 일에 목숨 걸어서 아주, 아주 쉬운 말로 밴댕이 소갈딱지 같으다 그러죠. 아주 짜잘한 일 가지고 상 신경 쓰고 이런 상태. 우리 천존님께서 아주 친절한 금자씨야. 이렇게 그냥 인간사에 일어나는 아주 하늘을 두려워하고 뭐 신을 공경하지 않고 네 몸에 있는 삼광을 그냥 예의를 안 보고 곡식을 그냥 함부로 대하고 그냥 왔다 갔다 마음이 왔다 갔다 남을 속이고 그냥 이렇게 갈까 저렇게 할까 그냥 갈대같이 하거나 사람을 죽이거나 생명을 해하거나 그저 음란한 짓을 하거나 간사스러운 짓을 하거나 남을 속이거나 그냥 배반을 하거나 아주 밴댕이 소갈 같이 작은 일에 연연하거나 그냥 어른을 공격하는 이런 일을 다 벌였을 때 그것도 마찬가지야. 뭐 이렇게 잘 얘기를 해. 이렇게 나열을 해. 너가 일륜제대사를 어기고 천지도에 반역을 하고 반항하고 내 말에 앵까면은 이렇게 얘기해버리지. 그랬을 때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어떤 일이. 그랬을 때 이제 이게 참감이라는 거예요. 내가 모가지를 잘라버리고 안 그러면은 혼을 내고, 그때 어떻게 혼을 내느냐. 이 삼관이 고필이라 해요. 삼관이라는 거는 저 하늘에 천관부가 있고 땅에 지관부가 있고 물에 수관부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천관부, 지관부. 요거는 옥추복의 관부장에 보면 나온다 했죠. 관부장에. 지난 강의 한번 찾아보세요. 삼관. 그 다음에는 어디 나오냐면은 태을경에 태상을 황천생을 황지에 쭉 나가 삼관보와 오지호와 이럴 때 삼관이 나온다 그랬죠.
삼관이 고필이라는 말은, 고라는 거는 북을 두드린다는 말이고, 필이라는 거는 분필을 쓴다는 것인데, 삼관께서 너가 이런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나에게 붓으로 글씨를 쓰고 북을 쳐서 나에게 일러 바친다는 거야. 이 삼관은 조금 심한 말로 인간의 죄상을 천존에게 꼬발르는 양반이야 이게. 그 다음에는 태을께서 이문이라는 거, 이라는 거는 옮긴다라고, 문이라는 거는 이 삼관께서 꼬발르는 거를 북을 치고 두드려서 적었을 때 태을께서 요거를 옮겨준다. 나한테 갖다 준다. 그러면은 태을은 최종 보고자고 삼관은 중간 보고자가 되겠죠. 지금 <laughs> 우리나라 지금 정세에 만약에 비춰보면은 삼관은 검사쯤이 될 것이고 태을은 검사장이 될 것이고 그러면은 천존은 판사쯤이 되겠죠. 근데 나는 태상왈 황천세가 황진 태을이마 옥신월 때 이 태을이라 그랬는데, 그래서 나는 태을이 태상보다 높은 양반인 줄 알았지. 태을은 태상을 만든 양반이잖아. 태상에 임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임한다 그러면은 내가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임한다 그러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한테 임한다 그러진 않잖아요. 태을을 리마, 태을을 리마 그러지 태을께서 태상에게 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태을은 태상보다 높은데, 태상은 지난 시간에 태상을 시켜서 소고백마 대장군한테 명을 내려서 인간 세상을 한다. 그럼 소고백마 대장군보다 태상이 높고 태상보다 천존은 그때 내가 시켰다는 말은 없더라고요. 여기서도 태을께서 이거를 적은 거를 보고를 하는데, 그때 천존한테 보고를 하는지 태을이 누구한테 보고하는지 모르겠어. 태상한테 보고하는지. 이렇게 일러 바친다 이거야 이게. 그래서 즉부, 그래서 오뢰 참감 지사, 요때 사는 관청을 얘기해요. 예, 오뢰 참감을 하는 이 부서에다가 이걸 보고를 한대요. 이걸 보고를. 그러니까 요때는 그러면 이 보고에서 오뢰 참감이 더 높은 양반인지 태을이 더 높은 양반, 이것도 내가 확실하게 모르겠어. 이 뜻으로 보면은 요때는 보고를 하는 건지 아니면 명을 내리는 건지.
그래서 삼관께서 다 조사해서 붓으로 적고 종이에다 적어서 오뢰 참관부로 탁 넘겨버린다잖아요. 오뢰 참관부에서 넘겨버리면 이것도 참이라는 건 모가지 자를 참자라 했잖아요. 그 다음에 감이라는 건 살펴본다는 얘기잖아요. 그래 모가지를 자를지 이 새끼를 벌을 줄지, 그때 선참 기신 먼저 일단 먼저 모가지를 잘라 먹어본대. 그 신명에 대해서. 이때 이 말하는 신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 있는 삼정구령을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후참기형, 먼저 이 몸 안에 있는 정신을 한번 먼저 때려잡아보고, 그 다음에 잘못하면 형, 이 몸뚱아리를 조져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늘에서 먼저 정신 상태가 됐든지 여러분들이 혼이 됐든지 백이 됐든지 혼을 먼저, 정신을 먼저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몸뚱을 후참, 몸뚱을 죽인대요. 그래서 참신, 주혼. 이 주혼이라는 거는 이제 이것도 역시 우리 몸의 혼백인데, 혼백. 참신. 이 참신을 할 경우에는 우리 혼백을 죽이는 거고, 그러면은 그로 인해서 전도가 된다. 전도. 뒤집어진단 말이거든. 뒤집어진다. 그러니까 그로 혼백을 죽여버리면은 우리 몸뚱아리 뒤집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에게, 사람이 그래서 더럽고 천박한 상태로 바뀐다. 인소, 인이 사람에게 이렇게 벌을 내렸을 때 사람이 더럽고 천박한 상태로 뒤집어지고 바뀐다. 그래서 이 뒤로는 이제 이 오뢰 참감을 하는 태을이 하든 삼관이 하든 천존이 하든 태상이 하든 오뢰가 하든 어떤 상태로서의 벌이 이루어지는가. 여기 이제 칸이 모질라서 요 지금 그로 인해서 참신을 하고 선참 후참을, 선참 후참 참신을 해서 주혼이 돼버린 상태에서 그때 뒤집어져서 자빠져 꼬꾸라진다. 이거 꼬꾸라져. 꼬꾸라진 상태에서 이제 이 사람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이 부분을 이어서 이 14장은 인간의 죄상을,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잘못을 나열을 해놓고 그때 하늘에서 어떤 절차를 통해서 인간에게 죄를 묻을 것인가, 그런 과정인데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갔네요, 보니까. 그래서 요 나머지 그 이후에 일어나는 일은 제2부에서 강의를 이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